다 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 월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 오늘 아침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합니다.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주일 잘 보내셨습니까? 그리고 지난밤에 안녕, 안식하셨습니까? 또 한 주간이 시작이 되는데 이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복된 한 주간, 그리고 빨리 모든 것이 회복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사람들에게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성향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좀 진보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용하고 사색적인 것을 좋아하는 성향의 사람도 있고요. 좀 시끌시끌하고 활동적인 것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굉장히 직설적이고 단호한 성격을 가진 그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늘 상대방을 배려하고 참아주는 그러한 성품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그런 성향에 따라서 신앙 스타일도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은 예배는 정숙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다른 사람들이 자꾸 아멘 아멘 하면서 이렇게 큰 소리 내는 것을 언짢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아주 열광적인 예배를 좋아해서 찬송을 부를 때면 늘 박수를 치고 그리고 몸을 흔들면서 그리고 찬양을 합니다. 그리고 조용하고 지적인 분위기에서는 은혜 받기 힘들다라고 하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이런 예배가 자신의 정서에 맞느냐 맞지 않느냐 이게 아니라 정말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만나서 하나님과 영광의 교제를 함께 나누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자, 본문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자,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다. 야, 이것은 앞에 있는 얘기를 어, 이어서 하는 얘기입니다. 자, 율법처럼 없어지는 소망이 아니라 영원한 소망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듣는 것은 율법처럼 하나님의 등을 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그 영광스러운 그 얼굴을 뵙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즉 하나님의 영광의 가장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가장 중심 한가운데로 들어가는 것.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의 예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바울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수건을 쓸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자, 출애굽기에 보면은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났다라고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자, 그 대목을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자, 한 군데 더 보겠는데요. 그 조금 지나서입니다. 예, 출애굽기 삼십사 장 삼십오, 삼십삼 절로 삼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아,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예, 십계명 돌판 두 개를 받아가지고 내려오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고 우상숭배하고 타락하는 그 장면에 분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 두 돌판을 던져 깨뜨립니다. 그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이 징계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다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두 번째 돌판을 새로 받아가지고 내려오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과 대면하여 어, 있었기 때문에 그 영광의 광채가 모세의 얼굴에 나타나게 됩니다. 자, 우리는 보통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말할 때에 수건을 쓰고 말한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읽었던 출애굽기 삼십사 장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할 때는 수건을 벗고 말했습니다. 즉, 예, 그 얼굴에서 광채가 나는 그 가운데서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을 마칠 때는 다시 수건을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상생활 속에서는 수건을 썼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대면할 때는 다시 수건을 벗었습니다. 즉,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는 수건을 벗었고 일상생활을 할 때에는 수건을 썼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의미가 뭘까요? 모세는 말씀을 전할 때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지만 나머지 시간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기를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밖에는 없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본문에서 바울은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습니까? 자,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조금 말이 어렵지요. 이 말씀의 뜻은 이렇습니다. 모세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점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보여주지 않으려고 모세가 얼굴에 수건으로 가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 모세의 얼굴에서는 광채가 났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는 그 광채난 얼굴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시간에는 수건으로 싸서 광채난 얼굴을 보여주지 않았던 겁니다. 그런데 그 얼굴의 광채는 광야 사십 년 동안 계속된 게 아니라 시내산에 머물 동안만 잠시 동안에 있었던 겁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 광채도 없어졌다는 거지요. 자, 그것을 바울은 굉장히 독특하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즉, 율법의 한계로서 해석을 한 것입니다. 율법은 일시적으로 영광스럽지만 더 환한 하나님의 진리가 나타나게 되면 빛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한시적인 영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패역한 백성들에게 율법의 그런 제한적인 특성까지도 보여줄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수건을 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전하면서 이 율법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온전히 나아가려고 하면 그리스도께서 오셔야 되고, 그리고 율법이 없어져야 된다는 것을 알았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사고를 당했을 때 의사에게 가기까지 응급처치를 합니다. 그런데 그 응급처치가 바로 율법의 기능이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의사에게 가야 고침을 받듯이 예수님께서 오셔야만 모든 게 다 해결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인류의 죄를 해결할 방법은 없었습니다. 분명히 율법은 인간의 상태가 어떤지에 대해서는 깨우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더 악화되지 않도록 응급처치를 하고 더 악화되지 않는 방법을 제시해 주기는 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말한 영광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은 죄인이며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선언하는 것, 이게 바로 모세가 말하는 영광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전혀 무의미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자기 안에 있는 정욕을 죽이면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정 건강한 삶은 아닙니다. 마치 이런 것과 같아요. 팔에 링거를 꽂고 신장 투석기를 달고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라도 조건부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그 규칙을 잘 지킬 때 그나마 생명을 지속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율법이, 율법을 가지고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습니다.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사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그것이야말로 건강한 모습으로 사는 청년의 삶과 같은 것입니다. 물론 건강한 사람도 때로 다치거나 뭐 독감 같은 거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병원을 갈 수 있고 약국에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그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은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해야 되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께 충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삶 속에 실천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살아있는 예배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에게 제한된 율법의 영광이 아닌 영원한 복음의 영광을 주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영원한 나라, 영광의 백성답게 늘 하나님과 영광의 교제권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고, 늘 이 감격을 가지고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기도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월요일 지극히 작은 자의 날입니다. 어, 성령과 동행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소서. 어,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어, 우리 중부 어린이집과 또 성도들이 경영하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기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입원하신 안 집사님 위해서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암투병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유에스더 전도사님, 이혜인 전도사님 목사 안수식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종들로 어, 목사가 되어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안수할 때에 정말 성령의 능력이 그 위에 임할 수 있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번 주간에 교단 총회가 있습니다. 은혜로운 교단 총회가 되게 해달라고, 예, 코로나 십구 때문에 예, 참 예, 이렇게 한 천여 명 모이게 되는데 그 모이는 게 참 위험할 수 있어요. 아무 불상사 없이 은혜롭게 잘 총회가 끝나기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